세우면 엄마랑 예건이 보이지? 어, 안녕 해줘. 어, 예건이다. 안녕. 안녕. 응? 빨래 개는 예건이 엄마. 카메라에 담는 예건이. 응. <coughs> 감독님, 감독님, 저 예쁘게 담아주세요. 네. 네, 아, 예쁜가요? 저 예쁘게 나오나요? 에? <laughs> 어? 감독님? 어, 좋아요. 어이? 예쁘게 나오고 있나요? 뭐가요? 가족 사진도 나오고 있나요? 안 나오는데요? 야호, 신난다. 예. Sherry, sharing stuff for me and stuff for you. 보자, 우리 예건이 점심 뭐 먹을까, 우리 애기? 두부볼에 밥 줄까? 우리 애기는 무엇을 좋아하나? 뭐 오늘 이마트에서 소고기도 사와야겠어요. 샤브샤브 뭐. 음? 깨꾸마. Stuff for me and stuff for you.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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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 조심. 공은 이렇게 차는 거지. 이렇게 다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머리 콩 해요. 알겠죠? 알겠죠? 어, 농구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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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무슨 공이에요, 그거? 농구공. 땅, 땅, 땅. 슛, 골인. 손으로 하는 거예요. 공. 어, 그래, 맞아요. <gasps> 맞아요, 맞아요. 다음에 농구 보러 가자, 농구. 응? 농구 보러 가자, 예건아.
농구도 보고 야구도 보고 축구도 봐야 되는데, 응? 축구 경기 하나? 우와, 잘하네. 잘 굴렸네, 이번이. Cherry, sharing some for me and some for you. 왜 뽀뽀? 뽀뽀.
엄마.
뭐? 찌찌? 배고파? 배고파요?
엄마.
<laughs> 알았어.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줄게, 줄게.
엄마.
이건이 뭘 줄까? 뭘 주면 좋아할까, 이건이가? 치즈 먹을까? 치즈 줄까? 치즈. 치즈도 먹고, 어? 밥도 먹고.
엄마.
응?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둥글게, 둥글게. 수건 돌리기 합니까, 지금? 수건 돌리기 하시나요? <laughs> 빙글빙글. 아, 뽀로로, 빙글빙글. 뽀로로와 함께 즐겁게 노래해요. 띵띵 띠리린. 노래 틀어줘, 한번. 춤추자, 엄마랑. 딴딴 따라라. 어찌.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옳지. 꼭두각시 인형 피노키오. 나는 내가 좋구나. 이제 이렇게 더워요. 아, 다 먹었어요? 아, 할아버지 방에 갖다 놓고 와. 할아버지 거. 할아버지 방에 두고 오세요. 할아버지 침대 위에 올려놓고 와. 어. 할아버지 침대 위에 두고 와, 이거니. 할아버지는 없어, 근데 지금. 부산에 갔어. 소파 위에 치즈 먹어.
어? 어, 치즈 먹었어? 어, 먹어. 옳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응, 잘 먹었어. 이제 좀 이따가 밥 먹자. 응. 12시 반에 출발하면 되겠지? 어? 응? <laughs> 아이고, 조심. 토닥토닥. 어휴, 오줌 많이 쌌네, 우리 아기.